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옵니다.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음에서 나옵니다. 마음이 엉켜있고 복잡하면 안 나옵니다. 좋은 마음, 좋은 관계, 좋은 소통 속에 고요하게 잘 흘러야 올바른 지혜가 풍풍풍 솟아 나옵니다. 고요함도 훈련이 필요합니다. 절대 고독은 지혜를 선물하는 시간입니다. 고요한 시간을 즐기십시오. 지혜는 머리를 쥐어짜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. 미세한 소리와 같아서 고요할 때 들립니다. 마음의 소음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솟구칩니다. 번쩍이는 생각, 지혜를 넘어서는 초지혜, 영감, 직관, 이 모두 고요할 때 찾아오는 뜻밖의 선물입니다.